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매일매일 가성비 넘치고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추가로 한 가지 더! 해당 차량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해당 스포티지 차량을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사 세대 스포티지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가장 인기 좋은 등급 가져왔어요. 이 점 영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기본 옵션은 물론이고요. 이백삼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도 들어가 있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까지도 잘 들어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옵션들로 꾹꾹 넣은 녀석이기도 합니다. 십팔 년 형식의 칠만 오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인기 좋은 검정색 바디인 것도 다용지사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빨리 안내해 드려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스포티지 사 세대 디젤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칠 년 시월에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이기도 하고요. 현재 키로수 칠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인 것도 강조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성능 기록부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단순 교체 없는 것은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리면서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험 이력도 자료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보험 이력이 아예 없어서 이 부분 그냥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볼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진행 가능한 금액 천육백오십만 원에 보다 더 가성비 넘치는 스포티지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할부로 구매 예정 중인 분들에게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해당 차량 천육백오십만 원 육 퍼센트 금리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사십팔 개월에 삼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삼십일만 원, 칠십이 개월에 이십칠만 원, 또한 전국에서 유일무이 에스앤케이 모니카에서만 가능한 팔십사 개월을 하게 된다면 이자 포함해서 이십사만 원 돈이 나오게 되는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 할부 관련 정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보다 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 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모니카 추천 매물 스포티지 차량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블랙 바디로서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것은 영상 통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추천 요소 보여드릴게요. 해당 차량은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추가 옵션에 들어감에 따라서 하얀색 라이트가 나와요. 이 부분도 추천 요소고요. 깔끔한 휠 상태는 물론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더 좋아요. 해당 차량 타이어 트레드 주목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더할 나위 없는 타이어 상태죠. 또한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이 부분도 챙겨서 보여드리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핸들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정점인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보다 더 개방감 느낄 수 있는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가성비와 옵션까지 챙길 수 있는 스포티지 차량, 너무나도 추천해서 강력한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 앞모습 주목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헤드램프는 물론이고요. 안개등과 넓직한 그릴과 그릴 하단 부분 보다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죠.
반대쪽 라이트와 안개등, 범퍼 하단 부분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말해 뭐해죠. 휠과 타이어 상태 바로 보여드릴게요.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측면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SUV 차량인 만큼 면적도 넓고요. 블랙 바디인 만큼 생각했을 때 문콕이 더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상품화 작업 보다 더 신경을 썼어요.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이고요. 뒷획단 뒷범퍼 매우 양호한 것을 보여드리면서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이고요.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도 깔끔하고요. 후미등과 머플러의 하단부까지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어요. 또 해당 차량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지만 손쉽게 이렇게 개폐가 가능합니다. 역시나 에스유브이답게 널찍한 적재함도 따라오는 게 큰 장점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깔끔하고 널찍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도어 안쪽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와 스피커 부분, 윈도우 컨트롤러, 다시 한번 수납 공간과 스피커 부분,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일 열 시트 상태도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깔끔하고요. 다용지사 전동 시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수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해당 차량 일 열 시트 상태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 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널찍하죠? legroom 넉넉한 거 보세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이쪽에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드리고요. 시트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이 열인 것도 장점이겠네요. 핸들도 보겠습니다. D자형 핸들이다 보니까 이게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한 핸들이기도 하고요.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도 매우 양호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계기판 보게 되면 실킬로수 칠만 오천 킬로미터 확인이 가능하고요. 깔끔하고 좋은 상태의 계기판인 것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디스플레이 창 보고 있으면요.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후방 카메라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게요. 중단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볼게요. 공조하치 컨트롤러가 다 중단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에는 미디어 트립 버튼들, 내비게이션 트립 버튼들이고요. 하단에는 공조하치 컨트롤러인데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중단 센터 fascia죠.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챙길 수 있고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과 상태 좋은 기어봉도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하단을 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나 각종 트레이 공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적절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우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컵홀더도 꼼꼼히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내부네요.
또한 해당 차량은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탑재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도 체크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가장 큰 활용정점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스포티지 사 세대 이 점 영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 드려왔습니다. 역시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정보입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십팔 년 형식의 일 인 신조, 보험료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이 정도 스펙 많은 분들 좋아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플러스로 이백삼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까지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옵션들로 꾹꾹 담아놨는데 추가 옵션표도 잠시 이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추천해서 많은 녀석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보다 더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좋겠네요. 또한 지금 해당 차량 정보와 스펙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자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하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 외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